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재미있는 상가투자 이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영종 하늘도시에 위치하고 있는 수영장으로 임차 맞춰진 상가입니다. 수영장은 4층과 5층 2개의 층으로 되어 있으며 층당 분양면적 246.05평, 전용면적 160.71평, 분양가는 19억 3,900만원입니다. 임대료는 보증금 1억에 월 임대료 780만원으로 수익률 5.09%입니다. 영종도는 여러가지 개발 호재로 인해 계속해서 인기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의도 면적보다 큰 대지에 골프장 36호를 조성 중인 한상드림랜드와 인천역에서 하늘도시를 경유하는 공항철도 ATX가 생길 예정이고, 청라에서 이어지는 제3연육교와 인스파이어 복합리조트, 영종국제도시 복합공공시설, 제6차 공항개발 등 다양한 호재가 있습니다. 해당 매물 반경 1km 안에는 앞으로 지어질 아파트까지 약 52,000세대로 엄청 큰 아파트 단지가 상권을 둘러싸고 있어 배후 수요가 확실한 완벽한 항아리 상권을 이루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영종도 개발 호재가 아주 많기 때문에 앞으로의 미래적 가치도 뛰어납니다. 고민은 상담 후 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자세한 상담이 필요하신 분은 영상에 나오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항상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